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앞으로 더 많은 투자자들을 특히 한국에서부터 유치하고 싶습니다. 또한 국방 안보 분야에서도 매우 좋은 관계를 유지해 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육군 사령관을 역임했던 당시에 한국군과도 매우 좋은 관계를 그 군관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또한 I in the 제, 제가 군복무 당시에 한국군과 함께 훈련할 수 있는 기회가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And we have 또한 한국군팀도 캄보디아에서 연합훈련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군간 교류도 계속 늘려나가기를 바랍니다. 또한 한국군함이 캄보디아에 기항한 적도 있습니다. 해군과도 협력을 증진시켜 나오자 합니다. Uh, good cooperation together. 그렇기 때문에 안보협력 분야에서 그동안 많은 협력을 해왔습니다. 이런 듯이 저희는 특별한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많은 분야에서 함께 노력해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그러기를 바랍니다. And the recent, uh, unfortunate that uh, involved one of Korean students that uh, passed away in media